어, 이거 안 띄워진다.
어머나, 이게 뭐야?
안 띄워진다, 이거.
대법원은 붙은 투표지들이 우편봉투의 풀이나 정전기 때문이라고 판결문에 기재하였습니다. 대표적인 의혹들이 여전히 해소되지 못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을 제삼 호증의 일, 십구, 이십일 면 등은 가짜 투표지로 의심받는 투표지들의 사진입니다. 재검표장에 나타난 배춧잎 투표지들과 본드풀이 떡칠되어 붙어버린 투표지들이 보입니다. 을 제백사십구 호증 동영상 재생 준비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을 백사십구 호증은 연수을 재검표장에 나타났던 붙은 투표지의 동영상입니다.
동영상.
제가 만질게요.
동영상입니다.
예, 예, 예.
아니, 동영상 촬영해도 되나? 네네네.
제가 그 권한을 네, 법관님이 주셨어요.
아, 그러세요? 아, 몰라 뵈서 죄송합니다. 예, 예.
요거는 아까랑 좀 달라요. 여기는 끝에만 붙어 있어요.
지금 계속 촬영 중이에요.
점으로 붙은 게 아니고 손으로.
됐습니까? 손으로 되셨으면 됐다고.
예, 계속, 예, 예, 됐어요.
예?
계속 촬영하고 있어요.
예, 요거 그럼 이제 띄워서 카운팅 할게요.
네, 네, 네.
어, 이거 안 띄워진다.
어머나, 이게 뭐야?
안 띄워진다, 이거. 이것도 그냥 여기다가, 여기다가 카운팅 불가하는 걸로 해야 되겠다.
안 띄어진다고? 그럼 그, 그 접촉면을 자세히 한번 찍어볼게요. 이게 어, 어떻게 붙어 있는지. 보여드나?
어, 이렇게 하니까 떨어지네요.
네, 거기까지 보시겠습니다. 네. 대법원은 붙은 투표지들이 우편봉투의 풀이나 정전기 때문이라고 판결문에 기재하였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제기된 백이십육 건의 선거 소송 중 리딩 케이스로 이후 다른 판결문들이 거의 따라 썼다 해도 과언이 아닌 판결이 을 제이백사 호증의 일 인천 연수을 선거무효소송 판결문입니다. 을 제백오십육 호증 검증조서에 관련된 일장기 투표지 또한 인천 연수을 것입니다. 연수을 재검표를 통해 송도 이동 제육 투표소에서 인형이 뭉개진 투표지들이 세 후보의 것을 합쳐 총 이백구십사 매나 새롭게 무효표로 판정받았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명이 투표한 곳에서 인형이 뭉개진 투표지가 천 장도 넘게 나왔는데 그중 한 글자라도, 한 글자도 못 알아볼 지경인 것만 무효로 처리해도 이백구십사 표가 새롭게 무효로 처리되었습니다.
이백구십사 명 유권자의 권리 행사가 원래는 유효로 처리되었다가 주권 행사한 적이 없는 무효표로 바뀐 것입니다. 선관위 사무총장은 본 심판정에서 하나의 투표소에 대한 재검표 결과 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이백구십사 표나 유무효가 바뀐 사례를 들어보지 못했다고 증언한 바 있습니다. 선관위는 만년 도장을 스탬프에 찍어 저런 투표지가 나왔다고 주장해 왔습니다. 두 장 중 한 장이 이상한 투표지이면 도장을 찍는 사람은 물론이고 투표소를 관리하던 사람이나 개표를 참관한 사람들에게도 당연히 목격되었지 않았을까요? 을 제백오십칠 호증 증인 신문 조서입니다. 문제되는 투표소의 투표관리관은 법정에 증인으로 나와 선서를 하고 자신은 그와 같은 투표지를 보지 못했으며 들은 기억도 없고 나란히 앉아 날인을 담당했던 투표사무원 두 사람 중 한 사람도 자신과의 통화에서 그런 투표지를 본 기억이 없다고 말했다며 증언했습니다. 일억 원 현상 광고에도 저런 투표지를 투표소에서 보았다는 사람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상당히 많은 수의 국민들은 일장기 투표지 천여 장이 투표장에서도 개표장에서도 발견된 적이 없고 투표록에도 개표록에도 기재되지 않은 오직 재검표장에서 새로 발견된 가짜 투표지라고 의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을 제이백사 호증의 일 판결문에서 대법원은 투표관리관이 못 보았을 수 있다는 말로 넘어갑니다. 투표사무원과 참관인들에 대해 조사하지 않은 것은 당연히 기재되지 않았습니다. 선관위는 오 년째 일장기 투표지가 나온 송도 이동 제육 투표소에서 직접 날인을 담당했던 투표사무원의 진술서 한 장 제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선관위 사무총장은 지난주 본 심판정의 증인으로 나와 송도 이동 제육 투표소 투표관리관, 투표사무원 참관인들을 증인으로 신청할 수 있도록 인적사항 제출에 적극 협조하겠다고 공언한 바 있습니다. 이 또한 재판부에서 선관위에 독촉하여 피청구인의 증인 신청이 조속하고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조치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선관위는 국정원의 보안점검 결과에 따라 보완을 하였기에 이천이십사 년 이후 치러진 선거는 더 이상 문제가 없었다고 강변합니다. 그러나 을 제백육십오 증 및 을 제백육십삼 호증 수원 정선거구의 개표 및 집계 상황을 보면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또한 개표기의 통신 가능성, 결과값의 세팅 우려 등 대표적인 의혹들이 여전히 해소되지 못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선관위가 투표지 분류기라 부르는 전자개표기 안에는 엘지 그램 노트북 컴퓨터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백종욱 증인신문 등에 따르면 전자장비인 투표지 분류기에 유에스비 등을 연결하여 오작동하도록 조정이 가능하며 통신 가능성도 배제되지 않았습니다. 개표 절차는 분류기를 거쳐 일 차 결과값이 기록되고 미분류된 투표지들을 중심으로 수검표 과정을 거쳐 수정된 최종 결과값이 개표 상황표에 기재됩니다. 당연히 최종 결과값이 중앙으로 집계되어 후보별 득표수와 당락이 결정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백종욱 증인신문 조서 등에 따르면 외부에서 선거망에 침투하여 후보별 득표수의 변경이 가능했다고 기재하고 있습니다. 을 제백육십오 증 중 수원정 선거구 원천동 제오 투표소의 개표 상황표를 살펴보겠습니다. 전자개표기를 통과한 일 차 결과값은 민주당 김준혁 후보 칠백일 표, 국민의힘 이수정 후보 천팔십이 표, 무효표는 영 표, 재확인 대상 투표지 수는 오십삼 표였습니다. 수검표 결과 재확인 대상 투표지 중 유효표는 십사 표로 최종 결과값은 민주당 김준혁 후보가 세 표를 더해 칠백사 표이고 국민의힘 이수정 후보가 열한 표를 더해 천구십삼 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을 제백육십삼 호증 선관위 개표 결과 발표를 보면 원천동 제오 투표소에 관하여 민주당 후보 칠백일 표, 국민의힘 후보 천팔십이 표로 수검표를 거친 최종 결과값이 아니라 전자개표기만을 거친 일 차 결과값이 등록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의 투표소에 해당되는 문제라면 그럴 수도 있겠다 싶지만 수원정 선거구 모든 투표 단위에서 한결같이 최종 결과값이 아니라 일 차 결과값이 최종 결과로 등록되고 공시되어 있습니다. 선관위는 중앙으로 결과값을 보내는 사무원과 이를 감시 감독하는 사무원이 함께 모든 투표 단위에 대해 실수했다는 변명입니다. 을제 대전과 부산에서 각각 관내 사전투표자 수를 수개로 집계한 것보다 선관위의 최종 집계 결과가 약 오십 명 내지 구십 명이 불어난 사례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사전투표자 수에 허위로 부풀려진 수가 존재한다는 오랜 우려가 이천이십사 년 총선에서도 여전히 해소되지 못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을 제백팔십칠 호증의 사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 총선 당시 포항시 북구 개표소에서 사 년 전 이천이십 년 큐알코드가 찍힌 사전투표 투표지가 나왔다는 보도입니다. 을 제백팔십칠 호증의 팔 기사는 사 년 전 사전투표지에 선관위 직원의 지문만 묻어있어 수사가 중지되었다는 내용입니다. 수사 중지, 실수, 실수, 몰랐을 수 있다. 실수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선관위는 자체적인 정화 능력이 극도로 의심되고 입법부는 선관위로부터 수혜를 받는 격이며 사법부는 언젠가부터 선관위와 한몸처럼 취급되고 수사, 감사, 행정부에 대해 선관위는 헌법상 독립기관임을 내세워 거부의 장벽을 높여왔습니다. 선거관리 시스템이 결함 없이 공정하게 작동되지 않으면 국민들은 주권자인 국민이 뽑은 정당한 대의기관이 아니라 불의한 세력의 지배를 받게 되며 그들과 연결된 해외 주권 침탈 세력에 의해 국가 주권이 예속되어 이중으로 노예와 같은 처지에 떨어지게 됩니다. 선거관리는 자유민주체제 국민의 생명선과 같은 문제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대통령은 전 국민이 뽑은 가장 민주적 정당성이 큰 최고의 대의제 기관으로서 헌법 수호에 막중한 책무를 지고 있는 바, 선거관리가 국민 절반 가까이의 불신을 받고 어떠한 제도적 견제도 불가능함이 확인되었을 때 이를 방관하는 것이 오히려 그 직무의 유기라 할 것입니다. 계엄법 칠 조에 의한 선거관리 시스템 비상점검 지시는 현재의 상황에서 국가 원수인 대통령이 헌법 질서 수호를 위해 헌법 질서의 틀 내에서 내린 결단이었다고 하겠습니다. 청구인은 현재와 과거 선거관리 시스템의 심각한 문제성도 인정하지 않고 계엄과 피청구인의 점검 지시 모두를 헌법 파괴적인 것으로 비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거대한 입장의 분열과 간극 앞에서 통합적 이성을 회복할 수 있는 객관적 시도인 인천 연수을 통합선거인 명부와 실제 투표자 수 일치 여부에 대한 삼 차 검증 신청이 본 심판정에서 기각되었습니다. 국민적 여망에 따른 실제 투표자 수 일치 여부에 대한 최소 단위의 검증조차 없이는 이 사건 계엄과 관련하여 국가 주권과 국민 주권이 심대한 위기에 처하여 비상 상황인지 여부에 대해 자의적이지 않은 판단에 이르기 어렵다는 것이 평균적인 국민들의 경험적 판단이라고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재고해 주실 것을 간곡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이슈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지난 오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정부가 주목하고 있는 K푸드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정부가 정책으로 밀어주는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정보에 민감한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K푸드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나에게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지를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이런 이슈들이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들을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했고 여기 보시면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K푸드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성기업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하게 얼마에 사야 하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올랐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렸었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죠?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오월 이일에 문자로 이 한성기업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두 배 넘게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한성기업으로 수익을 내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정부가 집중적으로 밀고 있는 산업이 해외 건설 시장이고 그 중에서도 K신도시에 대한 관심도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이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그 중에서도 정부가 가장 핵심적으로 밀어줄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대장주 한 종목에 돈이 몰릴 것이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지난번과 똑같이 저에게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부가 강력하게 추진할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정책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사사공육 팔팔칠공 번으로 저에게 지난번처럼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사사공육 팔팔칠공 번으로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